자, 이십팔 번 볼게요. 두 상수 A, B인데 A는 양수로 지정. 자, 그리고 나서 함수 에프엑스가 연속입니다. 네. 자, 그리고 다음 조건 만족시킬 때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래요. 자, 가에서 보시면 항등식 하나가 나와 있습니다. 왼쪽 함수랑 오른쪽 함수. 근데 왼쪽 함수만 생각해보면 겉함수가 이차 함수로 보이지? 이차 함수의 속함수를 에프엑스 연속함수를 넣었어. 연속함수에 연속함수 넣어준 거니까 별 문제 없이 왼쪽에서 쭉 연속으로 이어집니다. 그죠? 왼쪽 오른쪽 일치하는 함수야. 그죠? 네. 자, 그래서 오른쪽 함수 얘 좀 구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네. 자, y는 해서 오른쪽 함수 관찰해보자. 자, 그래서 y는 a 코사인 세제곱 파이 x. 자, 거기에다 곱하기 이에다가 사인 제곱 파이 x. 자, 거기에 플러스 b예요. 네. 자, 항 두 개가 더해져 있는데요. 근데 자, 여기 첫 번째 항에서 이 부분은 무조건 양수예요. 그렇죠? 네. 자, 그리고 보니까 이 안에 알맹이가 파이 x, 파이 x에서 주기가 이인 함수거든요. 근데 나조건 삽입 또 x가 영일 때, x가 이일 때 관찰하게끔 합니다. 그죠? 네. 그래서 x가 영일 때랑 이일 때랑 한번 볼게요. 음. 특히 이 함수를 보시면 어, 네. 영 넣어줬을 때랑 이를 넣어줬을 때 함수값이 같다고. 그치? 어, 그렇다, 그렇다. 그래서 이 함수 자체를 좀 구체적으로 한번 관찰해보자. 음. 자, 보시면 여기 코사인 세제곱 파이 x. 근데 곱해진 값이 양수라서. 그죠? 그래서 코사인이 일이 되는 상황을 한번 생각해보자. 코사인 일이 될 때. 그러면 x가 지금 영이거나 뭐 이거나 뭐 혹은 뭐 마이너스 이가 될 수도 있고 뭐 사가 되든 이렇게 짝수꼴이 나오면 그때의 값은 전체 뭐가 된다? 여기가 영 처리가 되잖아. x의 정수화 버리면 무조건 지수가 영 되죠. 그래서 이때의 값은 무조건 y의 값이 a 플러스 b가 됩니다. 그죠? 네. 일에다가 a 곱해지는 효과니까. 그죠? 네. 자, 우리 어디를 관찰한다? 영이랑 이일 때를 관찰하고 있다. 그죠? 네. 자, 그리고 또 x가 이번엔 홀수일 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뭐 일, 삼, 오 이렇게. 자, 요때의 y 값은 무조건 뭐가 돼? 자, 요때는 마이너스 일이 세제곱이 되고요. 여기도 정수라서 그대로 영 처리가 됩니다. 지수가 영이니까 일이고, 그래서 앞에만 계산해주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야. 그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얘가 b가 된 상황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근데 참고로 지금 보시면 y가 a 플러스 b입니다 해주면 여기가 그대로 뭐가 돼? 일이 되는 거라서 왼쪽 오른쪽 같은 상황이야.
자, 그러면 얘가 영이 될 때를 한번 생각해보자. 자, 여기가 영이 될 수는 없잖아. 그러면 앞에가 영이 되면 돼. 그죠? 그래서 자, y가 b가 되는 순간 a에 곱해지는 값이 영이 됩니다 해버리면 x가 이러한 상황이 되면 돼요. 이분의 일이거나 또는 이분의 삼이거나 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거나 뭐 요런 할 때 코사인의 값이 그대로 영 되니까 코사인 이분의 파이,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 요런 것들. 그죠? 네. 그래서 자, 대략 그래프 한번 그려보시면 이러한 모양새를 하고 있어. 음. 자, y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 그리고 y는 a 플러스 b, 그리고 센터에 있는 y는 b. 자, 요 사이를 넘실넘실 냅니다. 그쵸? 네. 자, 그리고 주기 이 기준으로 반복됩니다. 네. 자, 그래서 x가 영일 때랑 이일 때, 그때 관찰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영일 때랑 이일 때를 한번 봅시다. 네. 자, 둘 다 최대값을 찍죠. 그 다음에 홀수일 때 최소값을 찍습니다. 그죠? 네. x가 일일 때 최소값을 찍죠. 그 다음에 y랑 b랑 걸리는 순간이 언제다? 요 사이에 이분의 일이거나 이분의 삼일 때 여기 정확히 센터 y는 b의 값을 지나갑니다. 그쵸? 네. 그래서 뭐 그래프 개형은 정확히 모르겠으나 이러한 모양새로 가는 거예요. 그죠? 네. 되죠? 네. 자, 오른쪽 함수가 이렇게 생겼다고. 이렇게 생겼다고. 자, 그러면 당연히 지금 가가 항등식이기 때문에 저기 합성함수로 표현한 함수, 저희 함수 있죠? 그게 요 모양새가 되어야만 해. 그치? 그치? 자, 그러면 저 합성함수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제 왜 좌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좌변. 자, 좌변은 겉함수가 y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함수죠. 네, 그래서 자, 겉함수 한번 그려놔 볼게요. 자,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자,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네, 자, 이렇게 생긴 거. 자, 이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지나가겠죠? 네. 자, 그런데 아까 나조건에서 에프 영과 에프 이가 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영과 이에서 함수값이 같거든? 뭘로? A 더하기 B로 같아. 그죠? 네. 그래요. 그래요. 네. 그래요. 자, 그래서 한번 볼게. 지금 속함수가 에프엑스잖아요. 에프엑스. 음. 그래서 여기에 겉함수 안에 요 x자리에다가 에프엑스가 들어갑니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 우리가 관찰하는 좌변의 함수. 그죠? 네. 자, 에프 영과 에프 이가 나조건에서 에프 영이 에프 이보다 일보다 더 큽니다. 그 얘기는 일만큼 차이가 나는 거야.
일만큼. 그죠? 네. 자, 여기 들어간 값이 x가 에프 영인 거고 일만큼 더 큰 거고, 요때가 뭐가 된다? x가 음, 에프 이가 된 거죠. 그죠? 네. 자, 그때의 값이 아까 x에다가 영을 넣어준 거니까 영을 넣어준 거니까 여기에 영 넣어주고 이 넣어준 거라서 그때의 값은 뭐야? a 플러스 b가 돼야 돼. 그죠? 네, 요렇게 처리가 된 거라고. 아니, 그러면 요때의 값들이 확정됩니다. 그죠? 함수식이 확정이잖아? 그러면 자, 대칭성 이차 함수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이분의 일씩 떨어진 지점이야. 그죠? 그래서 요 점의 좌표가 뭐가 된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요. 그때 y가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에요. 그죠? 네. 따라서 a 플러스 b의 값이 뭐가 된다? 마이너스 사분의 삼입니다. 됐죠? 네. 자, A, B 그리고 식 하나 얻었으니까 자, 식 하나만 더 구해주면 A랑 B가 확정됩니다. 네. 자, 우리가 최대값을 가지는 A 플러스 B의 상황을 관찰했으니까 이제 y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를 한번 볼게요. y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아예 요 아래에 있는 경우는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고, 그치? 그러면 요 사이로 들어가서 이렇게 요 겉함수랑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래서 요렇게 만약에 가는 상황이면 최소값이 여기가 되는 거잖아? 최소값이 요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 중간 과정에 해당하는 에프엑스가 연속으로 연결이 가능한 걸 한번 생각해봐. 네. 자, 선생님 미친 개념 들은 학생들은 로테이션 배웠으니까 로테이션을 생각해도 좋아요. 네. 자, 그러면 지금 여기가 에프 영이고 여기가 에프 이인 거라서, 그죠? 네. 그래서 x가 영일 때 우리 이렇게 돌려서 생각하잖아? 그치? 그래서 x가 영일 때 여기에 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일 때 여기까지 온 거잖아? 그치? 근데 중간에 최소값이 요렇게 걸리는 거면 왔다가 이쪽으로 튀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중간 단계에서 여기 연속으로 넘어갈 수가 없지. 따라서 네. 자, 연속으로 넘어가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 여기가 최소로 지정이 되어야만 한다. 그죠? 네. 그러니까 이차 함수의 꼭지점이에요. 마이너스 일이요. 그죠? 네. 자, 그래서 A, B 확정. 음. 자, 이 B가 마이너스 사분의 칠이네. 그래서 B는 마이너스 팔분의 칠이 되고 A의 값은 팔분의 일이요. 네. 자, 따라서 답은 마이너스 육십사분의 칠 지정이 됩니다. 네. 자, 이십구 번. 자, 두 점. 근데 A, A 플러스 K고 B, B 플러스 K라서 Y는 X 플러스 K 위에 두 점이네요. 근데 이 두 점이 곡선 위에 올라가 있대요. 네.
자, 결국 우리는 어, 일단 첫 번째 문장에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이와이제곱은 십오. 거기에다 y는 x 플러스 k 넣어서 x에 대한 이 차식 만들어줄 수 있겠지. 그때의 두 근이 a랑 b입니다. 라는 식을 일단 찾을 수가 있겠네. 자, 그대로 일단 정리 한번 해보자. 음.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y 제곱에 거기에 플러스 y 제곱이 십오인 거니까, 네. 자, 요거 빼주면 뭐야? 마이너스 k고 제곱해주면 k 제곱이죠. 네. 자, 거기에다 y 제곱 합시다. 그래서 x 제곱에 플러스 이 케이엑스에다가 플러스 이 케이 제곱. 네. 자, 여기까지 십오네요. 일단 식이 x제곱에 플러스 이 케이엑스에다가 거기에 플러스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오가 영입니다. 네. 자, 그래서 요거의 두 근이 뭐였다? a랑 b가 되는 상황. 그죠? 네. 어, 일단 에이비케이 정리해야 되니까 근계수 관계도 미리 세팅해 놓읍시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 케이고 그 다음에 에이비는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오. 네. 자, 이제 두 번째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두 번째 문장에서 어, A에서 접선 긋고요. B에서 접선 긋습니다. 근데 그 접선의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또 식 하나 나오죠. 네. 자, 이제 두 번째 식 한번 가보자. 두 번째 식. 자, A에서 B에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해야겠죠. 그래서 자, 주어진 식을 미분 한번 해볼게요. X에 대해서 미분합시다. 그래서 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에 거기에 마이너스 이와이에 A에 마이너스 이엑스에다가 dy dx. 네. 자, 그리고 플러스 사와이에 dy dx. 자, 여기까지 해서 영입니다. 네. 자, 그래서 이 나누면서 정리할게요. dy dx. 거기에다가 이와이 마이너스 x 곱. 자, 넘겨주면 얼마가 되는 거죠? y 마이너스 x가 되네요. 네. 자, 그래서 dy dx는 아, 이와이 마이너스 x분의 y 마이너스 x인데 어차피 y 마이너스 x는 뭐예요? k입니다. 네. 자, 그래서 a일 때 b일 때 그대로 한번 넣어보자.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y 마이너스 x에다가 플러스 y나 마찬가지라서 자, y 마이너스 x는 k니까 자, 여기도 y 플러스 k로 바로 써버립시다. 네. 자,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 a일 때 b일 때 곱해서 마이너스 일입니다. 식 한번 세워봐요. 그러면 아, a일 때 그래서 y, 그때 y가 a 플러스 k니까 a 플러스 이케이분의 k. 그죠? 네. 자, 거기에다가 b 플러스 이케이분의 k. 자, 요때 접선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네. 자, 요렇게 식이 되네요. 네. 자, 그러면 지금 결국 구해야 되는 건 k제곱이라서 자, 우리가 구한 식들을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자, 여기 요식 가지고 가볼게요. 그래서 분자 k제곱.
그치? 자, 그러면 여기 분모의 값이 뭐랑 같으면 돼? 마이너스 케이제곱이랑 같아지면 되죠. 그래서 a 플러스 이케이에다가 거기에다가 b 플러스 이케이 곱한 값이 케이제곱이에요. 네. 자, 근데 우리가 a 더하기 b랑 a 곱하기 b를 구해놨으니까 k로 다 나타내놨으니까 이제 k에 대한 식으로 정리가 되겠네. 자, 가봅시다. 그러면 a, b에다가 플러스 이케이에 a 플러스 b 거기에다가 사 케이 제곱에 넘어오면서 플러스 오 케이 제곱이죠. 자, 그대로 넣을게요. a, b 아까 구해놓은 식 뭐였지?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오 거기에 플러스 이 케이에다가 a 플러스 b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 케이네요. 네. 자, 거기에 플러스 오 케이 제곱이 영이라고 합니다. 네. 자, 그래서 오에다가 빼기 사에다가 그럼 플러스 이가 되니까 삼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오가 영, 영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k의 제곱은 오입니다. 네, 끝. 자, 삼십 번 같이 가봅시다. 에이엔은 등비수열. 자, 그런데 비엔이라는 수열이 그 등비수열의 값이 마이너스 일 이하일 때는 마이너스 일인 거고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는 그냥 에이엔 값 그대로 가지고 갑니다. 그래서 비엔이라는 이 수열의 값은 최소값이 존재한다면 마이너스 일로 가겠네요. 네. 자, 그리고 비삼의 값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라는 구체적인 숫자를 줘요. 자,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일단 확정하고 가는 건 에이삼의 값이 마이너스 일 이하야. 네. 자, 등비수열이라서 당연히 부호를 조심하셔야 되고요. 집중하셔야 됩니다. 네. 자, 에이삼이 마이너스 일 이하야. 어쨌건 음수야. 그치? 네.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보자. 일단 등비수열이니까 첫 번째 항이랑 R이랑 이렇게 구분하면서 같이 한번 가볼 건데, 자, 얘가 음수가 되는 상황이라서 만약에 R이 양수잖아? 그러면 모든 항들이 다 뭐가 되는 거야? 싹 다 음수가 되는 거야. 맞죠? 네. 어, 첫 번째 항이 결국은 음수고 그 다음 공 B가 양수가 돼서 에이삼이 음수가 된 거니까 전체 항이 음수가 된다고. 자, 그럼 봐. 자, 얘도 마이너스 일인데 에이엔이 전체가 음수가 됩니다. 그럼 비엔이라는 이 수열의 값은 모두 다 음수예요. 그러면 자, 이게 가능한가? 짝수 번째 합했을 때 팔이 될 수 있나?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 경우는 불가합니다. 네. 자, R이 영이 될 수 있는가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R이 영이 될 수 있는가? 자, R이 영이 되면 비투부터 시작해서, 아니 죄송해요. 에이투부터 시작해서 모든 값이 영이 되겠지. 그치? 음. 자, 그러면 가, 나 조건은 동시에 만족할 수 있어요? 불가능합니다. 그죠? 네. 자, 결과적으로 R은 무조건 음수야. 음. 그래요. 네.
자, 그러면 에이 삼이 음수면서 알이 영보다 작은 상황. 자, 그러면 어, 가랑 나 조건을 보시면 홀수 번째, 그 다음에 짝수 번째 분리해서 보고 있죠. 그래서 어, 홀수 번째, 짝수 번째 좀 분리해서 한번 써볼게요. 네. 자, 그래서 첫 번째 항부터 쭉 연결해서 갈 건데, 음. 그래서 홀수 번째만 보고 그리고 짝수 번째만 보고 있으니 당연히 알제곱씩 곱해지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가조건 홀수 번째 한번 보자. 요럴 때. 네. 자, 알제곱씩 곱해지는 형태. 그치? 음. 근데 이제 범위를 한번 생각해 볼 건데, 자, 비엔을 한번 봅니다. 비엔. 자, 요 값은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그럼 생각할게. 자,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될 것인지 아니면 A로 살아남을 건지를 한번 생각해 보자. 자, 일단 그러면 봐봐. 지금 홀수 번째를 싹 다 그 급수, 그러니까 끝없이 더했을 때 그 값이 마이너스 삼으로 수렴한 상황이죠. 그죠? 네. 그러면 만약에 알제곱이, 알제곱이 일보다 더 큰 값이다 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절대값이 어때? 점점 점점 커지는 형태잖아. 그쵸? 네. 자, 이렇게 돼버리면 에이알 네 제곱은 음수면서 마이너스 일보다 절대값이 더 큰 형태가 된다고. 이렇게 돼버리면 비엔의 값이 다 싹 다 마이너스 일로 갑니다. 그죠? 네, 홀수 번째. 그렇게 돼버리면 발산하기 때문에 옳지가 않네. 그죠? 네. 어, 그러면 알제곱의 범위 자체가 어떻게 돼야 될까? 음. 자, 알이 일인 경우도 한번 생각해봐요. 얘가 마이너스 일이면 나머지도 다 어때? 그대로 마이너스 일 처리가 돼버려. 알제곱이 일인 거니까. 그죠? 네. 이때도 결국 마이너스 일 그대로 계속해서 더해나가는 과정이라서 발산합니다. 결론, R은 음수면서 범위가 어떠하다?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 범위로 들어가요. 그죠? 네. 자, 그러면 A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일 처리되겠지. 그치? 네. 알제곱의 역수가 곱해지는 거니까. 그죠? 네. 자, 그리고 이제 에이알 네 제곱 생각해봐요. 마이너스 일에다가 알제곱이 곱해졌어. 요 범위니까 알제곱은 일보다 더 작은 범위라고. 그죠? 네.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어떻게 되는 거다? 비엔의 값이 마이너스 일이 아니죠. 이 값 자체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지니까. 그죠? 네. 어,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어, 음수면서 절대값이 일보다 더 작은 형태로 계속해서 축소되는 형태로 절대값 자체는 흘러갑니다. 그죠? 따라서 자, 저기 나와 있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값을 구체적으로 생각해보자. 음. 자, 처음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두 개 더해지는 거고 마이너스 이에다가 그 다음에 에이알 네 제곱부터 시작을 해서 뭐가 되는 거야? 등비수열 쭉 진행하는 거니까. 그죠? 네. 자, 그래서 첫 번째 항 에이알 네 제곱으로 그대로 가지고 오면 되죠. 에이 오로 끌고 가주면 되고. 자, 지금 우리는 공비가 알제곱인 형태로 관찰하고 있습니다. 그죠? 일 마이너스 알제곱. 여기까지가 지금 마이너스 삼이 된 상황. 그죠? 네. 그래서 이 값은 뭐가 돼? 마이너스 일이겠다. 그죠? 네. 자, 나조건. 이제 짝수 번째 한번 관찰해보자. 비이엔일 때. 그죠? 네. 자, 그래서 이제 짝수 번째 한번 볼게요. 네. 에이엔에서의 짝수 번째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네. 아, 그러면 방금 이야기한 얘기들을 생각해 보면 알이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로 들어가는 거고, 그죠? 네. 어, 그리고 첫 번째 항 음수였다고. 음, 그러면 어, 에이알 짝수 번째는 당연히 모두 다 뭐가 될까? 얘 음수죠. 네. 그 다음에 첫 번째 항 음수잖아. 그치? 그러니까 양수에다가 제곱수를 쭉 더해지니까 그렇지. 네. 에이엔이 어, 등비수열이 양수일 때는 아까 비엔은 무조건 등비수열 그대로 따라갑니다. 그래서 등비수열에서의 등비급수 처리해주면 되겠다. 그죠? 네. 자, 이번엔 첫 번째 항이 뭐? 에이투. 그러니까 에이알이 되는 거네. 그 다음에 자, 공비 똑같죠. 일 마이너스 알제곱. 네. 자, 이 값이 지금 팔입니다. 음. 자, 그래서 자, 요식 한번 관찰해보자. 알 세제곱을 곱한 거죠. 뭐에다가? 요 식에다가. 그러면 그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네요. 그죠? 네, 그래서 아래가 확정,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치? 자, R 넣어주면 A 값 해결이 되겠다. 그죠? 네, 그래서 A 계산해 주시면 십이 나와요. 아, 마이너스 십이 나와요. 네, 이렇게. 네. 자, 그래서 에이엔 수열이 확정입니다. 어, 지금 문제에서는 엔 일부터 시작해서 절대값 에이엔에 대해서 어, 급수값을 계산하라고 얘기하죠. 네, 자, 그러니까 자, 다 양수값으로 만들어주면 돼. 그죠? 그래서 자, 요 수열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첫 번째 항이 십이고 그 다음에 공비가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십이에다가 이분의 일 요렇게 진행해 나가는 수열이 되겠네. 그래서 자, 급수값 계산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첫 번째 항 십이입니다. 네. 그래서 답은 이십사가 되죠.